호왕입니다. 이번에 나온 히어로 카드 구성을 보니까 이거 완전 그거잖아. 클로에서 가장 오래된 근본덱 아레나 1덱으로 해보겠습니다. 기사 놔주는데 유령할배가 들어옵니다. 해골로 감싸주고 머스킷 놔주는데 이걸 그냥 가네? 어? 번개가 나오네요. 바로 히어로 뚱땡이! 풍성하다 못해 찰랑거리는 금발, 탈모를 이겨낸 영웅입니다. 상대는 고두막에 얼밥까지 있네요. 뚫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우리의 히뚱, 탈모도 이겨냈는데 추위쯤이야 우습죠. 타워를 뚝 팹니다. 얼밥과 함께 로우 들어옵니다. 히어로 매니페카! 팬케이크보다 맛있는 삼겹살을 포식합니다. 얼밥은 기사로 잘라주고 공격 들어가는데 머스킷 놔줍니다. 힘이패 stack은 과연? Full stack입니다. 업그레이드! 16렙이 된 힘이패, 자그마치 5렙이 올랐네요. 짤짤이에 막히긴 했지만 상대 시겁했겠는데요. 머스킷은 타워를 치고 elixir를 짜내 바통 굴리는 상대. 케이드? minion 보내주고 자, 시작해볼까? 히뚱이 놔줍니다. 삼겹살이 나오네요. 힘이패 놔줍니다. 자, stack 채워주면서 히뚱이 앞에 진기사 놔주고 Let's go sniper! 이게 근본이다 임마. 번개를 쓰는 상대. 응, 버텼죠? 진로고가 나오는데 친구까지 부른 할배. 노장이라 죽지를 않네. 바로 히뚱땡이 놔주고 옆 동네로 보내줍니다. 자연스러운 척하는 할배. 상대는 얼법으로 막아보지만 타워를 뚝 해버립니다. Flying Hog. 힘이패에겐 그저 나르는 꽃등심일 뿐. 번개까지 쓰며 들어오지만 minion에 막히고 다리 앞을 지키는 히뚱이를 끝으로 게임 종료됩니다. 아레나 1덱 제떡상 가자! 호왕 승리!